또 하나의 향기 어필. 여러분의 자동차는 어떤 향이 나시나요? 오늘의 향기를말하다. 니치향수 차량용방향제입니다. 니치향수 브랜드 하면 조말론과 딥티크가 가장 유명한데요. 오늘은 조말론과 딥티크의 차량용방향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패키지 크기를 보면 조말론보다 딥티크가 많이 커 보이는데요. 딥티크의 경우 방향제 케이스와 캡슐이 같이 동봉되어 있지만 조말론 같은 경우 케이스와 캡슐이 따로 되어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패키지는 딥티크가 좀 더 신경 써서 만든 느낌이 들어요. 두 브랜드의 차량용방향제 가격은 조말론 11만 5천원, 딥티크 14만 7천원, 리필 캡슐 조말론 4만 6천원, 딥티크 6만 2천원. 전체적인 가격은 조말론이 조금 더 저렴한 걸 알 수 있어요. 차량용방향제 케이스 디자인을 보면 조말론은 사각형, 딥티크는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둘 다 환풍구에 꽂는 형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조말론은 심플한 조말론 로고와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되어 있으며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게 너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딥티크는 블랙과 골드의 조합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향기를 조절할 때마다 디자인이 바뀌는 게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방향제 캡슐은 두 개 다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안에 향기 캡슐이 들어있는 기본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캡슐 알맹이가 조말론보다는 딥티크가 알맹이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향도 강하고요. 조말론 방향제 같은 경우 캡슐을 옆으로 넣는 슬라이딩 형식이며 딥티크 같은 경우 뒤를 열어서 안에다 캡슐을 넣어서 쓰는 방식입니다. 차량용방향제 캡슐 향 종류는 조말론은 3개, 조말론 향수와 동일한 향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딥티크 향기 캡슐은 5개 종류로 조말론보다 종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차량용방향제 향기 캡슐 사용기간은 기본 3개월이라고 합니다. 좀 더 오래 쓰고 싶다면 패키지에 동봉되어 있는 캡슐팩에 넣어두고 쓰면 좋다고 해요. 이렇게 조말론, 딥티크 두 브랜드의 차량용방향제를 설명해봤는데요. 두 차량용방향제 모두 장단점이 다 있다 보니 뭐가 더 좋다 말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걸로 고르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 향기를말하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향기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